각박한 세상 속에서 부자 되고 싶은 분들 주목! 요즘 뜨고 있는 프리미엄 짠테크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프리미엄 플랫폼인 페이북인데요. 카드 혜택에 추가 혜택까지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저희와 가보시죠!
가보시죠!
예비부자님들, 물건 구매하실 때 카드 혜택 많이 챙겨보시죠. 그럴 땐 페이북에 들어가면 즉시 해결! 바로 마이태그가 있기 때문인데요. 페이북에서 마이태그만 하면 카드 할인에 또 추가 할인까지!
여러분, 머니박스 들어보셨나요? 페이북에서 바로 카드로 결제하면 페이북 머니를 10원, 20원, 50원, 100원까지 쌓아드립니다.
취향 저격! 또 머니들을 모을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출석하면 적립, 미션 하면 또 적립, 참여해도 페이북에서 쇼핑을 해도 또 적립! 저 커피 사 먹는 거 아닌가요?
메가박스 영화가 최대 6,000원 할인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페이북에 스페셜한 혜택을 알려드렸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페이북에서 응모하고 카드 발급받으면 무려 12만원 캐시백을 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프리미엄 짠테크 혜택들을 알아봤는데요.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통 큰 혜택 받고 성공 부자가 될 수 있는 페이북을 선택하세요.
선택하세요.